아이한테 기분이 어때? 물어보면 딱 두 가지. 좋아요, 나빠요. 감정 어휘력이 빈곤하다는 뜻이에요. 감정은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감정이 존재하는데 그냥 흑백이에요, 흑백.
어. 불확실한 미래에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조벽입니다. 고려대학교 석좌 교수로 있고 또 동시에 에이치디 행복연구소의 공동소장으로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아이가 좀 불확실한 미래, 요즘에 너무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이런 미래 속에서도 좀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이 주제로 오늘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어려운 주제일까요, 교수님?
아니에요. 정말로 고마운 주제 저한테 질문해 주셔서 너무 좋고요.
<laughs> 예. 어떤 해답을 찾으면 좋을까요?
부모한테는 정말로 이게 힘든 시대일 거예요. 근데 크게 전략의 두 가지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네.
부모나 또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의 잠재력을 최대로 극대화시켜 줄까?
음.
이 잠재력 개발에 올인을 하고 계세요.
예.
그 잘못된 거예요.
잠재력이요?
예.
어떤 부분이 잘못일까요?
아이들한테는, 학생들한테는 잠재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취약성도 있어요.
예. 네. 어, 예.
근데 이것이 동전의 양면입니다.
어.
잠재력을 극대화하면은 취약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취약성도 더 커져요. 일례로 영재, 소위 영재, 최고의 잠재력을 지닌 영재들, 음, 근데 이들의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고요.
예. 예, 많은 부모님들이 바라시는. 네.
그래서 우울증 걸릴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영재가요?
예, 그래서 잠재력만 키워준다고 훌륭한 인재로, 행복한 인재로 성장하지를 않습니다.
오. 예. 예.
아, 당연히 그것도 해야 되겠지만 취약성에 대한 대비를 해 주셔야 돼요.
네. 예.
그게 바로 정신건강.
그 취약성에 대한 정신건강에 부모님이 포인트를 둬야 된다.
예,
예, 예.
예, 정신, 어떻게 하면 정신이 건강하게 도와줄 수 있을까?
예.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과 전략을 세워서 아이를 도와줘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음. 음.
두 번째는 뭐냐?
네네.
잠재력에 대한 포인트도 달라졌는데 옛날 잠재력을 계속해서 주장하시면서 거기에 올인을 하고 계신다는 거.
예. 예. 어, 잠재력에 대한 인식이 예전이랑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지지 않았다.
예.
예.
이때까지 우리가 소위 잠재력이라는 것은 생각을 잘하는 거.
네.
그래서 암기 잘하고 분석 잘하고 계산 잘하고 소위 아이큐에 관련된 개념이잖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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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합니다.
음.
그런데 그것을 아무리 잘해봤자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 밑에서 운 좋으면 일하고 운 나쁘면은 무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왔어요.
따라갈 수 없죠. 예. 어, 네네. 네네.
아무리 암기 잘하고 계산 잘해봤자 인공지능 발끝도 못 따라가는 시대가 왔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그것에다가 올인해가지고는 안 되는 세상인데 여전히 여전히 국영수사가 많이 많이 외우고 계산 잘하는 학생이 우수한 학생인 전 거기다 투자를 많이 한다.
예. 네. 어. 예, 예. 예. 예.
전략이 잘못된 것이죠.
지금요. 더 불확실한 미래에서.
그럼요.
예.
불확실한 미래라는 것은 남이 만들어준 세상에 내가 잘 적응해 나가는 능력을 뜻하지 않아요.
네.
그럼 굉장히 고달픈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최고의 인재는 자기가 스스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창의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되겠죠. 네네.
거기에 어떤 능력이 필요한가?
예.
그 창의성이라는 것을 끌어내기 위한 잠재력은 무엇인가 했었을 때 요즘 나오는 연구는요, 아이큐가 아니라 엠큐라는 것이 있어요.
예. 예. 엠큐요?
마음지능이라는 거.
오.
처음 들어보는 단어일 겁니다.
예. 여기서 M은 마인드인가요?
마인드입니다.
오.
그래서 두 가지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되는데, 하나는 어떻게 하면은 정신건강을 확보해주고,
예, 예. 네네. 아, 얘들의 거-, 정신건강. 네네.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새로운 세상인데 거기에 정신력을 확보하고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가, 그 능력을 갖춰줘야 되고요.
예, 예. 네네. 음. 음.
그리고 이제는 최고의 창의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마음 지능을 개발시켜줘야 된다.
네.
마음 하면은 아, 그냥 뭐 착하고, 아, 대인관계 잘하고, 음, 음, 그게 아니거든요.
네. 네. 인성적으로 바른 아이. 네네. 예. 그건 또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물론 그것도 한 면이 포함되어 있지만 최근에 나오는 연구 결과를 보면은 마음 지능이 바로 창의력에 직결되어 있습니다.
음. 네.
창의력을 인지 능력으로 오해를 하시기 때문에 잘못 전략을 세우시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마치 창의력은 생각을 잘하는 거라고 느끼죠.
네.
그러나 그건 아니에요.
네.
창의적인 활동을 할 때 두뇌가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가, 거기에 대한 연구가 불과 사 년 전에 발견됐는데요.
네. 어, 네.
생각하면은 소위 아비마, 어?
응.
생각을 관리하는 전두엽이 활성화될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네.
연구 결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거기도 활성화되고 있는데 감정을 관리하는 편도체라는 그, 그 변연계 부위가 엄청나게 활성화되면서 생각 부위와 감정 부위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예. 예. 네.
활성화되면서.
생각과 연결돼 있다.
예.
예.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이 돼가는 그 과정에서는 생각과 긍정적인 감정 상태가 연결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예. 그러니까 즉 긍정적인 감정이 있어야 창의력을 키울 수 있다. 이런 결론으로 귀결될 수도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이큐라 그러죠.
예예.
정서지능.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마인드 지능이라는 것은, 마음지능이라는 것은 생각과 감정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 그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마음지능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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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지금 현재는 뭡니까?
네.
생각만 중요하니까 너 꼼짝 말고 죽은 듯이 앉아서 공부해.
그렇죠. 어.
죽은 듯이 앉아서 공부해.
예.
그래야지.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많이 듣죠.
생각이 죽어야 될까요? 아닐 거예요. 그렇죠?
어.
한마디로 감정을 죽여야지 차분히 앉아서 책상 앞에서 하루에 열두 열두 시간씩 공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음.
여태까지는 생각만 하게 하고 감정은 죽인 상태로 공부를 시켰어요.
음.
거기서는 암기는 잘할 수 있어요.
예. 예.
계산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창의력을 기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앞으로의 사회에서는 창의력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아이의 감정을 살펴봐라.
그렇죠.
아.
생각만 갖고는 안 돼요.
어 그러니까요. 그동안에 우리는 감정에 대해서 등한시했었네요. 아이들의 감정.
대기자님은 어렸을 때 구구단을 단 한 번만에 외우셨나요?
네. 아니죠.
아니죠.
예.
예.
아니었겠죠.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예. 그게 왜 한 번만에 외워지지 않을까? 두 번째 질문.
네.
혹시 첫 데이트 아직까지도 기억하세요?
첫 데이트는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예. 대부분 사람이 첫 데이트 다 생생하게 기억을 해요.
음. 어.
심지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있었도 그 차이가 뭘까요? 우리 뇌는 기억력을 관리하는 해마와 감정을 관리하는 편도체가 같이 붙어가지고 함께 작동을 해요.
어. 네네.
그래서 큰 감정을 유발하는 것들은 저절로 기억을 해요.
그렇군요.
감정 유발하지 않는 것은 기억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예예. 예.
그래서 기억이라는 것은 구구단 같은 것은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해야만 겨우 머리에 기억되는 거고요.
예. 음.
나머지 일들은 사건과 그 생각과 감정이 함께 연결돼서 마음에 기억되는 거예요.
음. 연결되어 있네. 네.
그래서 마음 공부할 때 정말로 공부가 자기한테 의미가 있고 그것이 나한테 정말로 도움되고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너무 즐거운 상태에서 공부할 때 공부가 쏙쏙 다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예. 연결돼 있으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
근데 전혀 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지, 지겹고 따분한 그런 공부는 억지로 억지로 그냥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만 겨우 머릿속에 기억됩니다.
예. 예. 그러면 부모님 입장에서 아이의 학습을 돕고 싶잖아요. 어떻게든 아이가 더 잘하기를 바라시잖아요. 그럼 감정을 위주로 더
감정을 고려해야 된다. 지금은 아이들이 공부할 때 학습의 괴로움만 맛을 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대부분이.
네네.
그렇게 해서는 훌륭한 인재가 안 나와요.
어.
학습의 즐거움을 맛을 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의 마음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일 때는 그 학습 동기라는 것이 생긴다는 뜻이잖아요.
네. 예. 어, 어. 예. 마음, 우리 아이의 감정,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크시거든요.
예.
갑자기 어떤 낯선 감정이 보일 때가 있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어렸을 때는 좀 순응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크면 아이가 불쑥불쑥 내비치는 낯선 감정에 부모님이 놀랄 때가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 낯선 감정이 오는 그 시그널은 뭘까요? 이 사, 이런 상황들을 부모가 놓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요.
일단 학교에서는 생각 위주로만 공부시키잖아요.
예.
아이들이 감정에 대해서 무지해요.
예.
알아차림도 없어요.
예.
많이 상대적으로.
네, 네, 네.
감정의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네, 네.
하나는 행동의 원동력이에요.
음.
감정이 있으면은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음.
부정적 감정이 넘쳐나면은 부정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긍정적 감정이 있으면은 긍정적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음.
그것을 가장 훌륭하게 표현한 것이 영어 단어 감정, emotion, emotion, 바깥으로 움직이다.
음. 음.
그래서 감정이 있으면은 행동으로 이어지기가 쉬워요.
네. 예, 예.
자, 두 번째 기능이 뭐냐?
예.
감정은 메시지예요.
네.
감정이 외부로 표출된 것을 갖고 우리가 표정이라고 그러죠.
어, 네네.
표정은 내가 보라고 있는 거 아니죠.
네. 남이, 남한테 비춰지는 거죠.
남이 보라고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메시지 전달이잖아요.
아, 네. 나의 감정을 표출하는 거군요.
아, 그래서 메시지예요.
네네.
감정은 내가 느끼라고 있는 거예요.
네.
느낀다는 것은 내가 알아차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나한테 보내는 메시지예요.
어.
그래서 이 메시지가 전달이 잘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
점점점 감정이 커져요.
어.
오케이?
예.
그러다가 더 커지다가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폭발하나요? 네.
어, 비유를 들어보면은 아이가 게임하고 앉아 있어요.
네네. 음.
그러면 어머니께서 게임 그만하고 공부해 이렇게 말을 하죠. 처음에는 게임 그만하고 공부해 안 들어요.
예. 예.
게임 그만하고 공부하라 그랬지. 목소리 더 커지죠. 그래도 아이가 무시하고 있으면은 손이 확 올라가요.
예. 그렇죠.
어?
코드를 뽑아버리죠.
행동으로 행동, 행동이 나가잖아요.
예.
이거는 메시지가 점점점 커지다가 행동으로 이어지죠.
네.
감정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으면은 오감을 만나기 때문에 감정이 다 생기게 돼 있어요. 살아있으면.
네네.
그래서 이것이 나가, 내가 잘 접수를 하면은, 알아차리면은 더 커지지가 않는데, 내가 전혀 죽은 듯이 꼼짝 말고 앉아 있어야 되는 거니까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면서 살고 있어요.
네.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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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점점 커지면서 특히 부정적 감정, 짜증, 분노, 억울함 뭐 이런 감정이 커지면서 행동으로 폭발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음. 음.
그래서 부모님께서 아이의 인지적인 것만 지금 공, 키워주면 그게 이제 부모가 해야 할 어, 자녀 교육을 생각하시는데, 감정을 아이가 알아차리고 그것을 자기가 듣고 기, 기울이고 자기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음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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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한테 기분이 어때?
예.
물어보면 딱 두 가지.
예.
좋아요, 나빠요.
음 그렇겠죠.
감정 어휘력이 빈곤하다는 뜻이에요. 감정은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감정이 존재하는데 그냥 흑백이에요, 흑백.
어. <gasps> 좋고 나쁘고.
감정을 무시, 무시해온 그런 문화권에서는 감정 어휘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 네네.
세 번째가 있습니다. 몰라요. 자기가 정말로 몰라서 몰라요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는 말하기 싫어요예요.
네네.
왜?
예.
말해봤자 또 야단만 맞을 것이니까.
어.
말해봤자 지적만 받고 공부해라는 소리만 들을 거니까 소통이 단절되는 거예요.
음음. 음. 음. 감정을 좀 다독여 주고 감정을 좀 살릴 수 있는 부모의 좀 교수님 생각하셨을 때 한 한마디의 멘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먼저 아이의 감정, 표정, 감정을 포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거기에 대한 공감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고, 공감을 해줘야만 소통이 되는 거고요.
아 그렇죠. 예예 예 예. 음 음.
소통이 돼야만 인간관계가 성립이 돼요. 그러나 다 우리는 행동만 보고 행동을 지적질 하잖아요.
맞아요.
응?
그러네.
공부해라, 티비 꺼라, 놀지 말라, 다 행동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어. 예예예.
그러니까 감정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아이의 감정을 감정은 그 어떤 감정이더라도 받아줘야 되는 건가요?
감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예.
내가 어, 아직 공부하고 있다. 근데 공부가 힘들다.
어.
그러면 정말 힘드니까는 얼굴에 힘든 표정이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약간 힘이 빠져 있단 말이에요.
예.
어? 그러면 부모님께서 힘내. <laughs> 어?
예.
조금만 더 노력해.
어.
조금만 더 열심히 해. 다 행동에 대한 지적만 나오나요?
네네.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아, 힘들구나.
예.
이 말 한마디 듣고 싶은 건데. 엄마는 전혀 공감력이 없는 사람, 내 마음 알아주질 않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나는 상종하기 싫은 거예요.
음. 네네.
그런데 이제 힘들지, 어? 또는 힘들구나, 어? 그런 아, 공감을 보이는 멘트를 먼저 받았었을 때, 아, 이 사람은 내 편, 이렇게 인식이 돼요.
음. 네.
그리고 내 감정이 이미 전달됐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해야 할 필요가 없어져요.
음음.
그래서 감정이 수그러들고 마음이 편해져요.
음. 음. 음.
그럴 때 상대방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는 겁니다. 들을 준비를 시켜놓고 나서 부모님께서, 엄마께서 아, 그러나 지금 뭐 내일이 시험이니까 한 시간만 더 공부하자, 뭐 두 시간만 더, 이런 식으로 행동에 대한 말을 꺼낼 때 아이가 들어요.
얘기를 해야 돼요. 아. 음. 그럼 교수님, 만약에 그 감정이 예를 들면 부정적인 극단에 치닫는 감정, 예를 들면 화가 아이가 많이 나는 이런 감정도 일단 어, 화났지 하고 공감을 먼저 해줘야 되는 건가요?
예.
아, 그래요?
또 아주 좋은 포인트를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이것은 감정이에요.
네. 화가 나고. 네네.
오케이?
예, 예.
근데 그것을 우리가 무시하면은 점점 이게 커져가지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내요.
예. 예.
이것은 행동입니다.
음.
그래서 행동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감정 메시지를 수신을 하고 지지를 해준다면 감정이 커지지가 않고 그런 부정적인 행동이 나오지가 않게 돼요.
네. 예. 근데 그걸 보고 있는 부모도 감정이 올라와요, 교수님. 그거 짜증 나는 걸 보고 있고 화가 나는 걸 보고 있으면 부모도 이게 나의 그러면 부모의 이 감정은 누가 받아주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너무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예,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너무나 많은 부모님이 행동 코칭을 한다.
네네.
행동을 지적하고 행동을 지시하는 것이 행동 코칭이라는 방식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감정 코칭이라는 방식입니다.
네네.
감정 코칭은 행동을 지도하기 전에 먼저 감정을 수용하라는 것이 핵심이에요. 감정을 수용하면은 그 감정 상태가 달라지면서 또 바람직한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 예. 네.
감정은 행동의 원동력이라고 했잖아요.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긍정적인 바람직한 행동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예.
긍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긍정적인 행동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감정 코칭이 감정만 어, 어, 뭐, 뭐, 이렇게 두둔해 주는 것이 아니라 행동 지도까지 가는 것이 목표지만 먼저 감정을 통해서 가라는 뜻이에요.
음. 음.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엄마나 아빠가 뭔가 편안한 마음 상태가 돼야 되겠지요.
예. 예. 아.
정신적 여유를 가져야만 돼요.
음. 음.
그럼 정신적 여유를 어떻게 하실 것이냐?
네.
이것은 아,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근데 이 방법은 평소에 연마를 많이 해야만 효과가 나오는 거.
네. 효과가 있어요. 아, 네. 연마 오늘부터 하겠습니다, 교수님.
아, 너무나 간단한 건데, 너무나 간단한 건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안 하고 있고 못해요.
네. 어, 네. 뭘까요?
심호흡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애한테 말하기 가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하고 말 시작하고요.
한번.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뇌는 너 위기다, 어, 위기다 하면서 살아남기 위해서 도망가거나 싸우기 위해서 온 몸을 각성시켜요.
네. 네. 음.
그 심장도 막 빨리 뛰고 그런 거거든요.
음 예예. 예예.
근데 호흡을 깊게 하면은 뇌가 이산화탄소 농도가 내려가고 산소 농도가 올라가잖아요.
네. 예. 예.
몸에.
예.
산소 공급이 더 좋아지니까. 그러면 뇌는 지금 스트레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안전해 라고 판단을 해버려요.
어.
그래서 온몸에다가 이완하라라는 지시사항을 내려다 보냅니다.
어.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실제로 이완되는 거예요.
아 연습이.
그래서 머리로 기억하면 안 돼요.
머리로 기억하면 안 된다.
몸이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탁 느껴지기 시작하면은 몸이 저절로 이렇게 돼야만 효과가 있어요.
어. 네네. 아.
그래서 이게 가능하려면 몸이 기억을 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네. 음. 자주 하는 거.
자주 연마를 평소에 해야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 예예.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앉아서 일할 때가 많으니까 앉으면은 먼저 심호흡.
네네. 어 너무 좋은 방법인
음? 그리고 또 하나 하는 게 뭐냐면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니, 누운 채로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심호흡 여섯 번.
음. 여섯 번이요.
여섯 번 하면 일 분 정도 됩니다.
예.
의식이 생기면은 무조건 그부터 하는 이유가 제가 그냥 루틴에 들어가기 위해서.
음. 음.
아, 참.
예.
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것은 저는 대기자님한테는 그 권하지 않겠습니다.
어 네네. 예예. 왜 왜 그거는 아주 난도가 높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제 젊으신 분들은 아, 다시, 다시 잠에 들어가요.
아.
너무나 이완되니까.
<laughs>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지각합니다. 지각합니다.
아.
세계 최고 명문대학, 하버드 대학, 프린스턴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 오늘날 들어가시면은 거기 보실 문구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우리가 원하는 학생.
네.
그렇고 하버드 대학은 딱 한 줄.
대기자 티비.